했습니다. 에, 우리가 그 양육 십이 강, 십이 강 가운데 에, 여러분에게 오늘 우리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이렇게 말씀을 어, 이렇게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呃，在有关栽培的十二课程当中呢，今天跟大家来一起来分享的是一到四讲的内容。
예, 어, 여러분 노트에다가 글을 쓰면은 그 글이 살아 움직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啊，如果我们打个比方说呢，如果我们记在本子上的这些字能够活着、活灵活现的话呢，我们会有什么感觉呢？
에, 우리가 글을 쓴 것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 말씀이, 그 말이 살아서 움직인다 생각할 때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啊，也是我们看到，当我们所记录的或者我们所看到的那些文字能够活灵活现在那里的话呢，对我们来说是多么一件兴奋的一件事情呢？
어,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성경입니다.
所以今天我们所相信的这个话语，神的话语呢，就是圣经。
예, 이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은 살아서 움직인다고 말씀합니다.
啊，所以圣经也在告诉我们，神的话语是活泼的，它是活着的神的话语。
우리는 말을 많이 하면서 삽니다.
啊，今天我们都每个人借着我们的言语在生活。
하나님도 말씀으로, 말로, 말, 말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那我们的神呢，也是通过他的话语来创造了天地。
하나님의 말씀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던 것처럼 우리도 말이, 우리의 말도 참 중요합니다.
啊，就像神的每一句话是那么的重要一样，今天我们每个人所吐出的每一句话也是那么的重要。
음, 양육 일 강을 시작하면서 첫, 첫째, 말, 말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所以今天我们在进入到进入到第一讲的时候呢，我们特别要一起来分享有关我们的话语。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말하겠습니다.
我们一起来跟着说一声，我们要诉说生命，诉说生命，就是我们要诉说神的生命。
생명을 말하겠습니다. 생명을 말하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在箴言书十八章二十一节的经文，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二十一节说：“生死在舌头的权下，喜爱他的必吃他所结的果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습니다.
所以呢，生死在舌头的权下。
그래서 우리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所以呢，今天对我们来说，这舌头的权势是这么的大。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습니다.
那么说，我们都是吃其舌头所带来的果子，
혀에도 열매가 있다는 겁니다.
也就舌头也有其果子。
첫째는 말에는 능력의 열매가 있습니다.
那么首先呢，话语呢是有其话语的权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使徒保罗也有这样的教训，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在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在帖撒罗尼迦前书二章十三节说：“为此，我们也不住地感谢神，因你们所见我们所传神的道，就领受了，不以为是人的道，乃是以是神的道。这道实在是神的，并且运行在你们信主的人心中。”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말할 때에 사람들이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所以呢，当使徒保罗在这里宣告的时候呢，人们不把它当作来自于人的，而是来自于神的道来领受。
인간의 영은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所以呢，人的灵是神的创造物。
창조란 존재하지 않는 것을 존재하게 하는 것입니다.
那么创造就是那把原先没有的，把它造出来，那成为有的。
인간은 하나님의 호흡, 즉 그분의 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那么人呢，是通过神的呼吸，通过神的灵而创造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人是这被造照着神的形象所被创造的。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불어넣으셨습니다.
是在那个瞬间，神把他的灵吹进人的里面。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所以我们的耶稣也教训我们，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在约翰福音四章二十三节说，神是个灵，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我们的神就是灵，
그분은 말씀하시는 영이십니다.
我们的神这位灵是说话的灵。
영이 말씀할 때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것이 바로 능력이었습니다.
所以当灵说话的时候呢，照着他的灵的说话而成就了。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所以呢，我们的言语是有能力的。
자, 두 번째입니다.
那么第二呢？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因为人是照着神的形象所创造的，所以呢，人是属灵的存在。
인간이 하나, 인간은 피조물로서 가능한 범위까지는 하나님을 닮을 수 있습니다.
人作为一个被神所造的，他在一定范围内呢，他是跟神有很多的相似之处。
우리의 말이 그렇게 능력이 있는 것은 그 말이 하나님을 닮는 영적인 힘이기 때문입니다.
那么今天我们的言语是之所以能够拥有这样的一个能力，那是因为我们拥有我们效法神灵他能力的能力。
단순한 말, 단순한 음파는 능력이 없습니다.
那么只是单纯的一种声音和一种声波是没有能力的，
그러나 영은 능력이 있습니다.
但是灵却是有能力的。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在约翰福音六章六十三节里面有耶稣的教训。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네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那么说，叫人活着的乃是灵，肉体是无益的。我对你们所说的话就是灵，就是生命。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因为人是照着神的形象所造的，所以我们都是那属灵的存在。
그러므로 하나님이 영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옮길 때에 우리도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생명을 말하는 자가 됩니다.
因为神是个灵，所以当我们把神的灵里的话语把它诉说出来的时候呢，我们也同样能够把神的能力能够带出来。
세 번째입니다.
那么第三，
하나님이 영이며 영은 말을 능력 있게 만듭니다.
那么话语就是灵，这话语呢能够使我们拥有带着一种能力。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무엇이든지 창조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那么我们是否了解神可以照着他的话语能够创造那一切？
우리도 말로서 무엇인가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那么今天我们也可以照着神的话语能够创造，
우리가 그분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因为今天我们都是他的形象而被造的。
그러나 우리가 하도록 요구받은 말이 있습니다.
但我们也有神所赋予我们的，让我们道出来的他的有关他的话语的内容。
그것은 우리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那么这些信息呢，不是出于我们，乃是要出于我们的神的话语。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어둠과 혼란의 덩어리였던 이 땅을 회복시키셨습니다.
那么创世纪一章当中，我们可以看到原先的混沌的这个世界，照着神的话语而得到重新的一个开启。
그것을 창조라고 합니다.
我们把它称作为创造。
그런데 창조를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那么神的创造是借着他的话语而创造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那么神来到这个世界的时候呢，他都做了些什么样的工作呢？
오직 말씀을 말씀하시고 이루신 것들입니다.
唯独他有他的话语的宣告和成就。
예수님은 청각, 청각장애인의 귀가 열리게 하셨습니다.
神耶稣使那耳聋的能够听见，
시각장애인의 눈을 또 뜨게 하셨습니다.
使那些瞎眼的得以看见，
팔과 다리에 심한 장애가 있는 형제를 회복시키셨습니다.
使那些腿脚不方便的得以自由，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也能够使那死人复活。
그때마다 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那那么每次他在医治行这些医治的时候，他所宣告的是什么呢？
말씀이었습니다.
是他的话语。
나사로를 예를 들어 봅시다.
一个有关拉撒路呢，是我们可以举的例子。
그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他死了，
매장된 지 하루 이틀 사흘 나흘이 지났습니다.
而且他埋葬之后呢，过了四天，
예수님께서는 그의 무덤에 도착하셨습니다.
耶稣来到他的坟前，
그리고 뭘 하셨습니까?
然后耶稣说了些什么呢？都做了些什么呢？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他在他在那里大声呼叫说：“拉撒路出来！”
그러자 죽었던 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밖으로 나왔습니다.
那么只要听的那死者呢，也照样照着神的话语，而他能够出来。
그분은 항상 생명을 말씀하셨습니다.
所以主耶稣每一句所道出来的都是有关生命的能力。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이 큰 무리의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在马可福音六章当中，我们可以看到他喂饱了众人，
그분은 어린 소년의 도시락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他拿着那少年人的那五饼二鱼向天，在那里有宣告，也就把这一切分给众人吧。
이것을 배식하라. 제자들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의 남자들과 또한 계수되지 않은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나누어 주었습니다.
那么门徒就把这五饼二鱼分给那五千男丁，还有不计其数的女人和那些孩子们。
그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먹었습니다.
那些众多的人在那里呢，都能够吃得饱，
그 후 남은 음식 조각들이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습니다.
而且其剩下的鱼呢，有能有余能够装满十二个篮子。
주 예수님은 말씀으로 초자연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那么主耶稣照着他的话语过上一个超自然的生活。
그런데 우리의 말도 믿음의 말이어야 함을 보여주셨습니다.
那么今天我们的言语也应该是凭着信心而道出的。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约翰一书四章十七节在告诉我们，
예수님 그분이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한 자입니다.
因为耶稣所行的，我们今天也照样可以。
예수님은 여러분이 말하는 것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所以耶稣也在告诉我们，照着我们所宣告的，我们必能够成就。
그러므로 신앙인인 우리는 직업과 재정과 건강과 가정의 생명을 말합시다.
所以今天我们做一个蛮有信仰的信耶稣的，那我们每天所应当宣告的是健康，为我们的家庭、为我们的职业、为我们的财政而献上的美好的宣告。
우리는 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我们必能够得到我们所宣告的那一切。
어떤 상황에 대해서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말씀할 때 성령의 영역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不管在任何的状况当中，只要我们凭着圣灵里面宣告，我们就必得到其圣灵所宣告的变化。
말씀은 그 말씀하는 바를 생산합니다.
所以呢，其我们的话语呢，必带出活语活那种话语所带出来的能力。
그 말씀이 치유와 형통 또는 은혜에 대한 것이라면 그 종류대로 재생산할 것입니다.
所以呢，我们所宣告的是来自于，是出于那一切的美好，那那种一切的美好的宣告的话呢，必得出结果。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의 입술로 생명의 말씀을 말하도록 연습합시다.
所以呢，我们需要不断的操练，使我们的嘴唇每天都能够道出一个造就的宣告。
기억하십시오.
希望大家能够牢记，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습니다.
因为生死在舌头的权下。
저는 십오 년, 십오 세의 소년을 압니다.
我认识一个十五岁的少年，
아, 십육 세가 되었을 때 그 아이는 병원으로 이제, 어, 그 앰뷸런스에 실려서 가게 됩니다.
啊，这个少年呢，在他十六岁的时候呢，有一次因为他的一些呃原因呢，他坐上救护车，被救护车送到那急救中心。
그 소년이 병원으로 간다는 것은 어릴 때부터, 예, 태어날 때부터 아주 어, 몹쓸 그런, 어, 그, 그 희귀병을 갖고 있었습니다.
啊，因为这个孩子呢，从小就有一种啊一种疾病是很难根治的一种疾病。
병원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포기한 아이입니다.
啊，医院呢，从医学的角度呢，是已经被放弃的这么一个疾病，也就是 说你已经无救了。
근데 기적, 기, 기적적으로 열여섯 살까지 살아 있었습니다.
啊，但是他能够活到十五六岁是已经是奇迹了。
이제는 그 가정에서 감당할 수 없어서 이 아이를 병원으로 보내는 겁니다.
那么这个家庭已经无法再继续能够来担负这样的一个重担，所以呢，就把这孩子呢就送到医院，他们也就父母就难以再继续管下去。
음, 병원에서 앰뷸런스 차가 오는데 기사와 그리고 장례식을 인도하는 장의사가 따라왔습니다.
啊，那么在救护车呢，呃，就有了有大夫，还有呢，呃，那个殡仪馆的人也同行，因为他们知道这孩子这种状况。
이 장의사가 따라왔다는 그 의미는 여러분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것입니다.
啊，说殡仪馆的人也随车一同前来，那也能说明这孩子现在的光景会如何。
이제는 그 아이가 곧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也就这个孩子现在濒临死亡。
그 장의사가 그 아이와 함께 차를 타고 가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啊，所以呢，把这个孩子抬到那救护车，在回去的途中，他们有这样的一个交谈。
너희가 어릴 때 너희 친구들과 함께 놀던 그 장소를 향해 갈 것이다. 이제는 다시는 그곳을 못 온다고 하면서 나에게 호의를 베풀겠다고 말합니다.
呃，这这个殡仪馆的工作人员就告诉他呢，告诉这个少年呢，说呢，呃，我出于对你的照顾呢，让你最后也能够去重温一下你儿时的所玩耍过的那些你一些地方，我们会在车呢会在那绕道而行。
너는 병원에 가면, 가면 이제 이곳으로 올 수 없다. <clears throat> 장례식을 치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지막 길이라는 겁니다.
因为你去医院到了那目的地之后呢，你可能以后再没有机会去能够以往去过的那些地方。
이 소년은 어, 아주 어릴 때에 할머니가 감리교 신자였습니다. 그 할,
啊，这个少少年人呢，小的时候呢，呃，他的奶奶呢是一个监理会的呃一个信徒。
그 할머니가 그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바로 성경을 주었습니다.
啊，那个时候这个奶奶呢，因为那个时候他在在他小的时候呢，送他一个礼物，是一本圣经。
이 아이는 어릴 때부터 눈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啊，所以呢，这个孩子少年人呢，从小就啊他在读这些圣经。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을 조용히 묵상해 볼 때 그 말씀은 항상 생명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啊，所以呢，他在疾病当中也是不断的去默想神的话语，越默想，他就越能够肯定这是来自于神的话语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은 모두가 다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啊，就是只要照着神的话语去生活，那我们就能够呃继续的维持我们的生命。
하나님 말씀 우리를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也就神的话语使我们能够更加有信心，也能够去继续的来存活。
이 소년은 그 장의사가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那个少年人就在想，
아저씨가 하는 말은 사탄의 말이라고.
啊，他自己在想呢，啊，这个呃，这个叔叔跟我讲的这些内容是不符合圣经的，啊，可能或许是来自于撒旦的。
하나님은 죽음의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因为撒呃，因为他所读到的圣经的内容呢，神的话语当中的神是不说，也就他不呃，他他的信息当中没有死亡的内容。
나는 병원에 가서 분명히 살아서 바로 이곳으로 다시 찾아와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말씀하실 것입니다. 말할 것입니다라고 그 아이는 선포합니다.
因为他在不断的在他的生命当中，他所一直以来宣告的是上帝必医治我，上帝必让我重新能够再次回到以往玩耍的地方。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연수까지 살려주실 것이고 나는 살아서 이곳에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할 것이라고 그는 마음으로 다짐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所以呢，他说：“我相信神的话语，我相信神在圣经里面对我的应许，所以呢，我相信我必得医治，必能够重新回归到这里。”
그, 그 소녀는 아주 어린 나이 십 대이지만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그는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所以呢，他在虽然呃，他对马可福音十一章二十三到二十四节的内容，他是坚信不疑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因为圣经当中说呢，我实在告诉你们，无论何人对这座山说：“你挪开此地，投在海里”，他若心里不疑惑，相信他所说的必成，那就必给他成了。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所以我告诉你们，凡你们祷告祈求的，无论做什么，只要相信就得着，就必得着。
이 소녀는 자기의 병이라고 하는 산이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바다에 빠지듯이 내 몸에서 떠나갈 것을 믿었습니다.
所以呢，他相信照着神的话语呢，他里面的这些疾病呢，必会离开他的身体。
이제 병원에 도착해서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육 개월까지, 아, 칠 개월까지 그 병원에 있었습니다.
啊，然后他到达医院之后呢，在这里待了一二三四个月、五个月、六个月，过了七个月，
있는 동안에 아무 증상이 뭐 변화가 없습니다.
在这七个月的时间当中，没有什么太大的变化。
우리 같으면 아마 실망할지도 모릅니다.
啊，如果换成我们的话呢，可能我们在那里早已失望。
그러나 그 소녀는 전혀 실망하지 않습니다.
但是这个少年呢，从不感到失落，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서 꼭 이 병원을 병원에서 나가게 하실 것이다. 그런 확신이 믿었습니다.
因为他确信神必让他离开这个医院。
이제 그 다음 해에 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到了第二年，在他十七岁的时候，
그 소년의 간증에 십칠 세가 되었을 때 어느 날 그 병원을 이제 퇴원하게 됩니다.
在他十七岁的时候呢，他就能够离开这个医院。
그 병원에서 장례식을 치를 것이라고 병원에 보냈는데 이 소년은 병원에서 믿음으로 저벅저벅 걸어 나왔던 것입니다.
原先父母也好，医院的大夫也好，都以为他可能待那个撑不了几个啊几天就会死掉的。但是呢，没想到过了七个月之后呢，他能够靠着自己的双腿走出了医院的大门。
그 장의사가 얘기하던 그 현장으로, 광장으로 이 소년이 성경책을 들고 할머니가 주신 성경책을 들고 갑니다.
啊，他就能够带上他奶奶送给他的那本圣经，可以重新回到他儿时玩耍的那个广场。
그날따라 그 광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啊，那天呢，恰好那个广场呢有活动，好些人聚集在那里。
이 청년은 이 성경책을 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서 있었습니다.
那么这个年轻人呢，就非常的激动嘛，他就站在那广场当中流着眼泪。
사람들은 십 대 소년이 성경책을 들고 서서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왜 저럴까라고 궁금해했습니다.
那么很多人就感到很稀奇，为什么这年轻人呢在这里，呃，手捧一本圣经在那里哭泣呢？
이 소년은 말했죠. 이 성경 말씀은 생명을 말하는 말씀입니다.
他就在那里宣告说呢，这圣经的话语是诉说生命的话语。
장의사나 그리고 사탄은 우리를 죽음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생명을 말씀하셨습니다.
我身边的人也好，撒旦也好，不断的说你是不可以的，你是没希望的，但上帝圣经却不断的加给我一种盼望。
가족도 그리고 많은 의사, 의사도 그리고 저는 죽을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라고, 나는 살아서 이곳에 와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할 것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생명을 제 마음속에 심어주셨습니다.
所以呢，虽然有很多我身边都是那否定的，都说我怎么怎么不好，但是神的话语在我的里面，他的灵在我的里面不断的加给我力量的时候，就成为一种现实，在我的里面显明。
어릴 때부터 생명을 말하기 시작한 이 청년은 이제 소년은 청년이 되고 중년이 되고 이제 팔십이 넘도록 이 세상에서 믿음의 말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所以呢，这个少年人呢，之后呢，也是不断的依靠神的话语去度过他的每一天的生活，直到他的青年时代，他的中年时代，直到晚年。
그 사람의 영향을 받고 믿음의 말을 하기 시작한 사람들이 많은 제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那么通过他一个这样一个少年人的宣告呢，有很多很多人都信靠了主。
오늘 생명을 말하십시오 라고 하는 이 대목도 그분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말씀드립니다.
所以呢，今天我们也在不断的宣告，我们应该去信靠神的话语。
여러분의 삶 속에 태산 같은 산 같은 죽음의 문제가 있습니까?
那么今天我们的生活当中有没有像泰山压身的这么一个艰难的岁月呢？
재정입니까? 질병입니까? 아니면 어떤 고민입니까?
是一种财政问题呢，还是疾病问题呢，还是各样的难处呢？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我希望大家都能够去使用那拿撒勒人耶稣的名，
생명의 말씀을 적용하십시오.
去把神生命的话语应用到你的生活当中。
그 문제 산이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라고 말씀하십시오.
我们也可以去宣告那一切的问题都把它把它投进那海里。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은 죽음의 말을 많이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我们是不是在我们的生活当中，很多的时候是那么的气馁，很多的时候是感觉那么的喘不过气呢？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는 생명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말하기 시작하십시오.
那么在听我们这一信息的每一位，我希望大家能够从现在开始多宣告那蛮有信心的我们的话语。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 생명의 씨를 심는 자가 될 것입니다.
那我们就必能够在我们的生活当中种下那生命的种子。
삶의 역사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될 것입니다.
那这种种子呢，会使我们收获那三十、六十、一百倍的果子。
창세기 일 장 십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创世纪一章十一节在告诉我们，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들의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神说地要发生青草和各样结种子的菜蔬，并结果子的树木，各从其类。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那么耶稣基督来到我们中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那么接受耶稣基督的人就能够成为神的儿女，
하나님의 아버지가 된다는 거죠.
也就神成为他的父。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생명을 말씀하셨습니다.
那么我们的父在创造天地万物的时候所宣告的是生命的话语。
예수님을 영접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那么今天我们都是那神的子女和神的儿女，所以今天我们宣告的时候，我们也能够带出生命来。
꼭 기억하십시오. 천지 창조를 하나님 말씀으로 하셨다는 사실을.
希望大家能够牢记，创造是创造天地是借着神的话语。
우리도 생명의 말씀을 말합시다.
今天我们也要宣告那生命的道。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엄청난 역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那么今天我们能够成为他的子女，那么是整个我们的身份的改变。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今天我们能够成为神的子女呢？今天我们拥有一种资格，就能够作为神的子女来生活我们的每一天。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那么接受这位耶稣，也就是耶稣在我们的里面，他会做工。
예수님 모시고 살기 시작한 그날부터 말의 능력은 여러분을 통해 시작이 됩니다.
当我们迎接这位耶稣的那瞬间开始，耶稣的话语的能力就必必借着我们的言语而道出来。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주님으로 영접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那么今天我们也愿意接受这位耶稣为我的救主。
저를 따라서 여러분 고백하시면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今天我们在主面前有一个美好的宣告，我们今天能够成为他的子女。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耶稣为我而死，
하나님 참 사랑합니다.
说我爱你，主我感谢你，主啊，谢谢你差耶稣到我们中 间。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실 때 내 죄를 다 가져가셨습니다.
主啊，你来替我们而死的时候，把我们的一切的罪都担当。
여러분, 이 고백을 여러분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수 있습니까?
只要我们有我们的心里相信，口里承认，
그렇다면 여러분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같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那我们就能够成为他的子女。
하나님 감사합니다.
我们一起来说，神感谢你，
예수님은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主啊，耶稣来到我们中间，
나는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을 압니다.
主啊，我们知道你是为谁而死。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실 때 내 죄를 다 가져가셨습니다.
主，你为我而死的时候，把我一切的罪都担当。
예수님은 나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你是为我而复活。
예수님은 나를 위해 부활하실 때 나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主啊，你为我复活的时候，让我得益处。
나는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我要把你接受为我的救主。
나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因着耶稣，神成为我的阿爸父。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
아멘.
이 기도를 여러분 따라 하셨습니까?
今天我们一起来有了这样的祷告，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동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那今天我们就能够成为与神同行的人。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那么今天我们有资格能够去宣告神的话语，
질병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我们也向那疾病宣告神的话语，
가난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向那一切的贫穷宣告神的话语，
직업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向那一切的我们的手中的产业，向那一切的问题，我们也要宣告。
문제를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神的能力必在我们的里面显明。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我们一起来祷告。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主啊，我们来感谢你，赞美 你。
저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 매우 기뻐합니다.
主啊，我们就因着你的话语而喜乐，
그 말씀은 제 안에서 생명을 생산하고
因为你的话语在我们的里面产生那种生 命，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에게 잠재력과 능력이 실제가 되도록 마음에 말씀의 빛을 비춰줍니다.
而这也因着耶 稣的缘故，让我们里面能够拥有这样的能力，把你的话语光照出来。
저는 말씀 안에서 말씀에 의하여 초월적인 삶을 삽니다.
主啊，我靠着神你的话语，可以过上一个超自然的生活。
지금 현재 저는 형통과 사랑과 평안과 승리와 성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主啊，今天我所经历的是主你的亨通，主你的同在，主你的医治，主你的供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那是因为今天我宣告的是来自于你的话语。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我主耶稣基督的圣名，阿们。
아멘. 여러분은 여러분이 말한 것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今天我们所宣告的，我们必获得；
생명을 말합니다.
所诉说的是生命。
사도 바울의 기도로 생명을 말하는 기도를 우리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所以靠着，就像借着保罗的祷告，也我们可以得到一些鼓励。
사도 바울의 기도 가운데 계시 기도가 있습니다.
那么使徒保罗的祷告当中有有关启示的祷告，
계시 기도를 우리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我们一起做这样的祷告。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我主耶稣基督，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荣耀的主，感谢你赐给我智慧和启示的灵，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게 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让我能够明白神你的旨意在哪里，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让我们能够知道你的恩典、你的丰盛在哪里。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더 풍성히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主啊，让我们能够更丰盛的能够去认识、理解上帝所赋予我们的好处。
능력 기도입니다.
这是出于能力的祷告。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以弗所书三章十六和十七节，
이 기도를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옮겨보시기를 바랍니다.
希望大家能够把这样的一个内容，那在 我们的实际生活当中显明。
사도 바울의 능력의 기도를 이 시간 하겠습니다.
使徒保罗的那能力的祷告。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那么求神按着神丰盛的荣耀，借着神的灵，叫我心里的力量刚强起来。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하시옵고
使基督因我的信住在我心里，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叫我的爱心有根有基，能也和众圣徒一同明白基督的爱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是何等的长阔高深，并知道这爱是过于人所能测度的。
생명을 말하십시오.
我们应当宣告神的生 命，我们宣告他的话语。
하나님 말씀을 말하십시오. 죽겠다라고 하는 말, 우울하다고 하는 말, 이런 말들을 삼가하십시오.
我我们我们说我要死啊，我累死了等等，这些话呢，都是对我们不益的。
일주일 후에, 한 달 후에, 일 년 후에 여러분의 삶은 놀랍게 생명으로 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所以一个星期之后，一个月之后，一年之后，我们的生活必有大的改观。
네, 이제 다음 이 강, 이 강은